아, 네가 테슬라 주식을 좀 샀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누가 뭐뭐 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으로 말씀을 하실 때는 want, 원하다를 써서 want, 대상, to, 행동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I want you to buy Tesla stocks. 나는 원한다. 너가 사기를 테슬라 주식을. I want you to buy Tesla stocks. 내가 돈을 잃었으면 좋겠어? 이 문장도 You want me to lose my money. 너는 원하니 내가 잃기를 나의 돈을. You want me to lose my money? 아니 아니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내 말은. I mean 내 말은 I want you to be happy. I want you to be happy. 행복했으면 좋겠다. 꼭 사람이 아니라 그냥 사물 같은 대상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숙제를 하거나 레포트를 제출할 때 아, 이거 좀 완벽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할 때도 I want it, 사람 대신에 it, to be perfect. 아, I want it to be perfect. 문장에 좋겠어라는 말이 없어도 그냥 그 뉘앙스가 좋겠다는 느낌이어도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좀 기다릴까? Do you want me to wait? Do you want me to wait? 아, 걔들이 이거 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They don't want me to tell you this. They don't want me to tell you this. 아, 그 걔들이 나한테 이거 너한테 말하지 말라 했는데. 그럼 도와줄까? Do you want me to help you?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